레이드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 레이드 그림자의 전설에서 가장 다재다능한 챔피언 중 하나인 교구장 드라스 최적 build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교구장 드라스 이 탄 유물, 액세서리, 축복, mastery 선택해봅시다. 어떤 전투에서도 필수 요소입니다. 유물 및 악세 착용법. 최적의 build 위해 교구장 드라스에게 에이치피, 속도 또는 방어력 증가시키는 유물 세트 장비하여 생존력과 지속력 극대화하세요. 교구장 유물 및 악세 기본 능력치 추천. 기본 능력치 세팅은 장갑 에이치피 퍼센트나 디에프 퍼센트, 갑옷 에이치 퍼센트, 디에프 퍼센트나 리스 장화 에스피디이고 반지 에이치피나 디에프 amulet 에이치피나 디에프 배너 에이치피 디에프나 리에스로 착용해주시면 됩니다. 부활러 및 healer 챔피언이어서 생존을 할 수 있게 세팅해주시면 됩니다. 총 능력치 보시면 에이치피, 디에프, 에스피디, 알이에스 사가지 능력치 집중적으로 올려주세요. Mastery! 아, 다음으로 교구장 드라스의 mastery 살펴봅시다. 팀의 전략에 따라 몇 가지 강력한 선택지가 있습니다. 전쟁의 신 mastery build는 PVE 던전에 이상적입니다. 더 많은 치유와 부활 원하나요? 적시적 개입 build 시도해보세요. 아레나에서 저항이 필요한 경우에는 저항 build 선택하세요. 팀 구성과 교구장에 착용된 유물에 맞춰 최적의 build를 선택하세요. 축복! 이제 축복에 대해 알아봅시다. 교구장 드라스에게는 두 가지 강력한 옵션이 있습니다. 기적의 치유 혹은 잔혹 주시면 됩니다. 팀의 여러 챔피언이 잔혹 가지고 있다면 상대편의 방어력 감소는 중복되어도 일정 퍼센트 이상 감소하지 않습니다. 팀의 고각성 잔혹이 충분하다면 기적의 치유 선택해 생존력 강화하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이 세팅으로 교구장 드라스는 치유, 부활, tanking 갖춘 강력한 챔피언이 됩니다. 팀의 필요와 전략에 따라 build 조정하는 것 잊지 마세요. 이제 교구장 드라스 앞세워 전투 지배하세요. 레이드 그림자의 전설 최고의 support 챔피언입니다.